다음 순서로 산학협력센터의 이건재 센터장님께서 카이스트 산학협력 프로그램인 아이엘피 프로그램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카이스트 산학협력 프로그램 아이엘피를 소개하게 될 총괄 디렉터 이건재 교수입니다. 저희 아이엘피는 카이스트 산학협력센터 산하의 독립 멤버십 프로그램으로서 젊고 액티브한 카이스트 교수자문단 사십여 명의 융합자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며 평등하고 자유롭고 즐거운 토론형 자문을 지향합니다. 이를 통하여 기업, 브이씨, 카이스트 교수 간의 방대한 네트워크를 형성할 수 있으며 고급 과학기술 정보, 정부 정책, 기업 등의 정보를 공유하며 참여 멤버들이 다 같이 성장하는 놀이터를 지향합니다. 저희 아이엘피는 카이스트와 대기업, 중견기업, 중소벤처기업, 브이씨, 정부 산하기관과의 산학협력 프로그램으로서 상호 간 시너지 있는 성장과 역량 강화를 목표로 합니다. 카이스트의 우수자원, 즉 연구인력, 알앤디 성과, 인프라를 종합적으로 활용하고 다양한 분야의 산학 전문 교수 자문단을 통한 융합형 문제 해결을 추구하는 멤버십 프로그램입니다. 특징을 보면 과제별 복수의 프로그램 디렉터 및 융합자문 교수단을 배정하며 기업의 종합적인 문제 해결을 위한 원스톱 지원 및 협력 체계입니다. 이를 통하여 기업체는 산업체 애로기술에 대한 단기, 중장기, 맞춤형 종합자문 지원이 가능하며 영향력 있는 카이스트 교수진과 친밀한 네트워크 형성도 가능합니다. 저희 아이엘피의 전문 분야는 총 네 가지 분야이며 첫 번째, 소재, 전자 분야, 두 번째, 바이오 제약 분야, 세 번째, 환경 및 에너지 분야, 네 번째, 에이아이, 로봇, 기술 경영 분야이며 각 분야에는 석학급 피디 및 자문교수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고객의 니즈 및 애로사항을 총괄 디렉터와 협의하며 모든 피디들과 만나서 문제를 정의하고 해결 방식을 도출하게 됩니다. 이 과정 중에 기업은 많은 피디들과의 친밀한 네트워크를 형성할 수 있으며 여기에서 도출된 해결 방식을 실현하기 위하여 전문 피디 및 전문 자문교수단을 다섯 명 내외로 구성하여 융합형 문제 해결을 진행하게 될 것입니다. 아이엘피의 맞춤형 서비스로는 기업 혁신 자문을 통하여 기업 역량을 강화할 수 있으며 교육 자문을 통하여 임직원의 역량 강화가 가능하며 산학과제 발굴 프로그램을 통하여 산학협력 과제를 선정하고 대형 정부 과제를 공동으로 지원할 수 있으며 신산업을 발굴할 수 있고 저희 아이엘피에서 기술 이전, 기술 창업, strategic investor partnership 등을 중개할 수 있으며 마지막으로 비즈니스 시뮬레이션을 통하여 버추얼 창업 및 투자를 탐색할 수 있고 이를 통하여 실질적인 창업과 투자 실행 시 많은 trial error를 줄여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저희 아이엘피 특징은 맞춤형 기업 지원으로서 개별 기업에 맞추어 필요한 서비스 및 교수 자문단을 선택할 수 있도록 기획하였으며 이를 패키지 형태로 제공함으로써 서비스 만족도를 극대화하였습니다. 또한 카이스트 및 산학협력센터의 연구 지원, 인력, 장비, 기술과의 연계를 통한 적극적인 기업 지원을 수행할 것이며 일회성 자문이 아닌 연간 멤버십 기반으로 프로그램 디렉터 책임하에 지속적인 상호 가치를 높여나갈 수 있는 플랫폼을 구성할 것이며 아이디어 착상 단계부터 기술 사업화 단계까지 전주기적 기업 지원을 약속드립니다. 멤버십 유형에는 스탠다드 융합자문 프로그램이 있으며 이에 더한 프리미엄 융합자문 프로그램에서는 좀 더 폭넓은 친교 프로그램 및 선호하는 교수 자문단의 최우선 배정, 최고위층 명예자문단과의 네트워크 형성 등의 프로그램이 있고 마지막으로 문제 해결 방식의 목적 지향적 익스프레스 자문 프로그램 또한 있습니다. 더 자세한 상황은 저희 홈페이지 및 담당자에게 연락 주시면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산학협력센터 아이엘피 프로그램을 소개해 주신 이건재 센터장님 감사합니다. 아, 아이엘피 프로그램에 대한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께서는 화면에 나가고 있는 문의처로 연락하시면 아, 친절한 안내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으로 어, 카이스트 기술이전 설명회 일부 순서를 마치겠습니다.